가정주부들을 대상으로 한 고금리 급전 대출 상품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고금리에 서민 가계부채 경고등이 켜진 상황에서 소득이 없는 주부들이 법정 최고금리 수준의 대출 상품을 자주 이용한다는 보도가 사실일까요? 일코노미뉴스티비가 사실을 확인해봤습니다. 가정주부들이 주로 이용한다는 여성 전용 대출 시장 규모를 금융감독원에 확인해보니 이천구 년 팔백십오억 원에서 이천십오 년 이천이백오십삼억 원으로 성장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오 대 저축은행 소액신용대출 취급액도 빠르게 증가해 이천이십 년 잔액이 오천육백팔십오억 원에 달했습니다. 여성 전용 대출을 비롯한 소액신용대출은 최고 오백만 원 한도에서 연금리 십팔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었습니다. 법정 최고금리인 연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품입니다. 주부, 무직자, 프리랜서 등을 대상으로 한 합법적인 대출 상품도 여럿 있습니다. 주부들이 고금리 대출 상품을 꾸준히 이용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소득이 없는 주부들이 고금리의 대출 상품을 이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케이저축은행 관계자의 말입니다.
가정주부들은 소득이 없어 시중은행에서 신용대출을 이용하기 어렵습니다. 간편대출은 금리는 높지만 소액 급전이 필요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고객 유입이 일정합니다.
즉 주부로는 소득이 없고 당장 급전은 필요한 주부들의 심정을 정확히 파고든 상품입니다. 자칫 불법 대출로 이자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를 막을 수 있으니 가계 상황에 맞춰 잘 이용하면 이득이란 게 대부업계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대출 승인이 쉽다고 해도 법정 최고금리에 육박하는 상품 이용은 고금리의 덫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